유정아. 요거는 이제 다 그냥 받아주시고요. 그 남차지는 아마 대표로 받았으니까 이따가 수당 되신 분들은 다 받아가시면 됩니다. 지금 요거는 어디를 들어야 되나?
사진 한번 찍기 전에, 자, 찍기 전에 먼저 여러분 이게 마지막 활동이 아니라 시즌 1이 종료된 것 뿐이니까 이제 그걸 또 축하해주기 위해서 우리 선배님 네 분이 오셨어요. 인사하는 거 일어서서, 자, 일어서서 서로 인사는 나눕시다.
반대 방향.
지금 한 친구는 수술 때문에 있고 나머지는 여러분 가고 싶은 대학이야. 연대고대. 누구라고 어디 가는 얘기 안 하고 얼굴 보면 항상 인사할 수 있도록 하고 대표로 누가 얘기할 거예요? 대표 태준이.
그간 고생 진짜 많으시고 그 홍석헌 선생님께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 대학 잘 갈 수 있습니다. 의심하지 마시고 선생님 지치게만 안 하시면 고대가 가장 대박
활동하면서 많이 도움이 됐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수시라는 개념과 정시 개념을 잘 생각해서 할 수 있도록 합시다.
그런 말씀만 잘해야 됩니다.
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서 사진 한 장 찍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U자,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좀 쓸 수 있도록 하자. 자, 지금 와서 서보고 서야지 나머지.